외국 와서 이런 지방 오가는 철도 처음 타봐요. 지하철만 타봤어요.
그럼 그동안 어떻게 여행을 다니신 거예요?
아, 다 드라이브요.
아유, 정말. 여행의 꽃은 철도예요. 유레일 패스.
가야 되는 데만 가야 되잖아요.
가야 될 때만 가면 돼요. 가야 될 때도 안 가보는 게 문제신 거잖아요.
이것저것 가봐야죠.
문제가 많아요.
데사유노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
그 사유노 아니야? 막 이랬는데.
뭐가 됐든 아침 식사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
대사유노가 메뉴예요? 식당이에요?
아니에요. 그냥 아침 식사를 부르는 말인 것 같아요. 브런치 같은 표현에 여긴 말인 것 같아요.
파티오 데 리온. 리온의 파티오. 리온의 실내 정원. 저렴한 대리점. <laughs> 이 왕가의 문양 같아요.
정원이 너무 넓어서 이번에도 다 보지 못했고요. 하지만 역시 해가 잘 들 때 예쁜 것 같고요. 와, 그리고 진짜 돈의 힘이 아주 강력합니다. 그 시대가 막 뭔가 좋은 제품이 많았으면 돈 쓰느라 잘 정신이 없었을 텐데 이런 멋있는 걸 하신 거죠. 봐봐, 벤치 하나도 이렇게 타일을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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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지게 깔아놨잖아요. 문도 그냥 문만 만들면 되는데 문 옆에 이렇게 또 아주 아주 멋있게 해놨잖아요.